뭐야, 뭐야? 티니핑 이름은 많이 맞히게 해보겠다고? 하하, 그래 좀 기대해야 했는데 못생긴 아르르 이름은 못 맞추니까 티니핑 많이 맞춰야지. 알았으니 나한테 못생겼다고 부르지 마.
넌 그거 바로 하케핑. 예, 정답. 하츄핑. 넌 누구냐? 향수를 뿌리는 불려놨다 하츄핑. 으아! 불려라 하츄핑! 이게 뭐야? 뭐야? 똑같잖아. 똑같핑. 예, 정답. 손은 아이스크림을 들고 있고 자자핑. 우와, 정답. 뭐가 치트라서 그래. 또 투투핑. 예, 정답이야. 와우, 또 가면을 쓰고 있군. 가면핑. 예, 정답. 와우, 손에 캐스터 들고 있군. 짜짜핑. 예, 정답. 꽁꽁 너무 추운데. 그렇다면 꽁꽁핑. 예, 정답. 우와, 손에 자석을 들고 있고 거꾸로핑. 예, 정답. 이게 뭐야? 리브핑이라고 아잉핑. 예, 정답. 와우, 얘는 바로바로 하츄핑. 예, 정답. 이게 뭐야? 옷을 생겼는데 패션핑. 예, 정답. Oh my god, 티니핑이어서 안... 이런 아똥이네. 아똥핑. 예, 또 맞췄다. 으잉? 귀여운 아기잖아. 베베핑. 야호, 정답. 어이? 이게 뭐야? 문제가 어려운 거야? 얘도 쉬워. 부추핑이야. 아, 부추핑. 어렵다, 어려워. 왜 부추라는 거야? 솔직하네 정해서 있는 거야? 솔직히. 예, 정답. 와우, 귀여운 아기 놀이핑. 예, 정답. 손은 우산 들고 있고 미더핑. 예, 정답. 와우, 식사하다고 얌얌핑. 역시 대단해. 어잉, 이게 뭐야? 훌라핑? 아니지, 아니지. 얘는 훌륭핑이야. 예, 정답. 이건 손에 선물을 들고 있고 스냅핑.
예, 정답. 으잉, 이게 뭐야? 당근핑. 아! 핑글핑! 당근핑이랑 핑글핑이랑 똑같잖아! 잉? 왜 껌이야? 뿌뿌핑? 예, 정답! 손에 당근을 들고 있고 너무 부끄러운 건가? 부끄핑. 정답! 부끄핑! 와우, 미용하는 건가? 미용핑. 아, 꾸며핑.
야, 아르르! 너 왜 티니핑을 못 맞추는 거야? 내가 닌자라도 더 이상 참을 수 없어. 저 아르르 맞춰는 그냥.
야야야, 진정해 얘들아. 내가 티니핑 못 맞춰서. 하하하하.
감자핑이 아닌데. 그렇다면 마법사를 쓰고. 어려워, 어려워, 어려워. 그래, 어려운 거 하자. 넌 그거 바로 반짝핑. 그래, 이거야. 아프다고 밴드를 입고 아야핑. 예, 정답. 이게 뭐야? 안녕이잖아. 모고핑. 딩동딩동. 이 나쁜 녀석 대체 누구야? 드로핑. 예, 빨리빨리 시간을 보내줘. 넌 그거 바로 빨리핑. 예, 정답. 으이구, 왜 그렇게 화가 나는 거야? 화나핑. 예, 이건 나팔 불고 있잖아. 아휴핑. 예, 정답. 초롱 초롱 초롱. 그렇다면 초롱핑. 예, 정답. 머리에 샌드잖아. 샌드핑. 역시 대단해. 힘내라 힘. 힘내핑. 딩동댕동. 이게 뭐야? 소방관이잖아. 그렇다면 소헌핑. 우와, 수원핑. 이게 뭐야? 고추라고. 고추핑. 예, 정답. 발놀이 소리가 아야, 아핑. 딩동댕동. 우와, 파랑개비라. 놀리핑. 예, 정답. 오, 완전 여운데 프레티인가봐. 여우핑. 예, 정답.
이게 누구냐? 별이군. 준해. 아니지. 모르겠다. 별리핑. 으아, 나루핑! 이게 누구야? 더블핑? 예, 이거야. 훌라 하는 거야. 훌라, 훌라, 훌라핑. 예, 정답. 이거 아기 사자, 아자핑. 예, 정답. 와, 휘휘 서서 썩는 거 말이야. 머랭핑. 예, 정답. 와우, 혹시 말랑말랑 말랑핑? 예, 정답. 응? 이걸로 마시멜로 같은데. 멜로핑? 예, 정답. 이럴 수가. 쪼꼬핑? 예, 정답. 와, 이거야. 마지막으로 달콤핑. 예. 와우, 43개 맞췄네.
역시나 티니핑 맞추기를 훌륭하다고. 여러분도 다음 시간에 또 만나자. 안녕.
アウトラインだけなぞってまるで流行りを着飾る。